해당 작품은 젠탱글 기법으로 제작된 일명 휴먼 뉴런입니다. 제작기간 총 4주 약 50ml의 젤펜 잉크를 사용해 제작되었으며 도구로는 네임펜 1.0, 젤펜 0.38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럼 제작의 과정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해당 사진은 작품 계획의 과정에서 제작된 구상도입니다. 피트 몬드리안의 격자라는 작품에서 영감을 받았으며 색이 채워진 면을 젠탱글로 대체하였고 평면의 그림을 입체적인 그림으로 승화시켰습니다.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2차원의 그림을 인간의 평면적인 사고에 비유했으며 그 사이에서 우연히 돌출된 한 줄의 뉴런으로 그림으로는 3차원의 그림이, 인간의 사고로는 입체적 사고력이 확장되어가는 것을 표현하려 했다. 수직선 사이 공간에 채워진 젠탱글은 인간의 다양한 기억, 감정 등을 뜻하며 이를 연결하는 텅 빈 수직선은 인간의 기억, 감정 등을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사고할 수 있게 하는 뉴런을 뜻한다. 빈 공간은 아직 채워지지 않은 기억의 여유를 뜻한다. 그럼 다시 본 작품을 봅시다. 보시는 바와 같이 구상도에서 표현된 대부분이 작품에 구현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본 완성된 휴먼 뉴런 작품의 의도와 의미는 다음과 같습니다. 피트 몬드리안의 격자라는 작품에서 감명받아 제작하게 되었으며 2차원의 그림을 인간의 평면적 사고에 비유했고 그 사이에서 돌출된 한 줄의 뉴런으로 그림으로는 3차원의 그림이, 인간의 사고로는 입체적 사고력이 확장되어가는 것을 표현하려 했다. 수직선 사이 공간에 채워진 젠탱글은 인간의 다양한 기억, 감정 등을 뜻하며 이를 연결하는 수직선은 인간의 기억, 감정 등 휴먼을 유기적으로 연결하여 사고할 수 있게 하는 뉴런을 뜻한다. 작품 내에서 몇몇 뉴런이 끊겨있는 것과 휴먼이 다른 칸을 침범한 것을 볼 수 있는데, 뉴런이 끊겨있는 것은 너무 자극적인 휴먼을 감당하지 못하고 스스로 끊어버린 기억을 뜻하고, 휴먼이 다른 칸을 침범한 것은 자극적인 기억이 다른 기억을 지배하려 하는 것을 의미한다.